안산 시민의 희망이 현실이 되고 안산 시민의 기대가 또 다른 설렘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작은 소리에 귀 기울이고 실천하는 일꾼들입니다. 안산시 의회는 발전되어가는 오늘을 발판 삼아 모든 안산 시민들이 더 나은 내일을 꿈꿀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오늘도 열정을 다하고 있습니다. 도시를 풍성하게 하는 다양성, 가능성에 대한 도전을 열어준 산업, 모두를 쉬게 만드는 자연이 공존하는 이곳은 살맛나는 생생도시 안산입니다. 그리고 안산을 더욱 행복한 도시로 만들기 위해 안산 시민의 꿈을 나침반 삼아 안산시 의회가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안산시 의회는 안산 시민을 위한 풀뿌리 민주주의를 실현하고자 1991년 19명의 의원으로 초대의회가 출범했습니다. 그 후 한 사람도 소외받지 않는 행복한 안산을 위해 가장 낮은 곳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책임과 의무를 다하고 있습니다. 시민의 눈과 마음이 되어 시민의 의견을 대표하는 안산시 의회. 안산시 의회는 시민을 대표하는 의원들이 모인 합의체로 의원 모두는 시민의 입장에서 시민에게 필요한 조례를 제정하고 불합리한 조례를 재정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책 집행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감시 감독하고 의회를 소집하여 지역 현안을 살피며 시민들의 행복한 삶을 위한 신뢰 의정을 펼치고 있습니다. 제8대 안산시 의회는 지역구에서 선출된 18명의 의원과 정당을 대표하는 3명의 비례대표 의원으로 총 21명의 의원들이 무거운 책임과 의무를 다하기 위해 의정활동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의회 구성원 간의 신뢰와 화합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의회 운영을 하고 이를 통해 시민의 뜻을 올바르게 섬기기 위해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안산시의회는 시의장과 부의장을 필두로 현재 의회 운영위원회, 기획행정위원회, 문화복지위원회, 도시환경위원회까지 4개의 상임위원회가 상시 운영되고 있습니다. 안산시의회 의회운영위원회는 송바우나 위원장과 강광주 간사를 중심으로 총 7인의 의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의회 사무국, 의회 운영에 관한 사항들을 올바른 지방자치 실현을 위해 관리하고 있습니다. 기획행정위원회 주미희 위원장과 윤태천 간사를 바탕으로 총 7인의 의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공보관, 감사관, 시의 전반적인 행정, 경제 등 시의 총무회계 예산 등의 중추적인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문화복지위원회는 정종길 위원장과 현옥순 간사를 필두로 총 7인의 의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복지 및 문화, 보건소, 대부해양관광본부, 산업지원 업무, 다문화 지원 등에 관한 업무를 진행하고 소외계층의 돌봄, 시민들의 복지 증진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도시환경위원회는 나정숙 위원장과 이기환 간사를 중심으로 총 6명의 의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도시주택, 환경, 상하수도, 차량 등 시민들의 생활환경 증진과 쾌적한 환경 조성을 위한 업무를 충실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외 시에서 집행할 예산에 대한 심의나 안건에 대해 심사 처리가 필요할 경우 설치 운영되는 특별위원회를 통해 안산 시민들의 꿈을 실현하고 시민들의 행복을 열어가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시민 행복 증진과 지역 발전을 위해 긴 여정에 오른 제8대 안산시의회. 시민의 곁에 서서 민의 수렴과 합리적 대안 마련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시의 현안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의원의 역량 강화와 전문성 확보가 필요하다는 점을 인지하고 이를 위해 의원들과 전문가들이 함께 지역 발전을 위한 의제를 연구하는 모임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안산의 발전과 시민의 행복을 달성할 것입니다. 또한 시민과 함께하는 의회상을 만들어가기 위해 안산시 의회는 청소년 의회교실, 의회 견학, 상호기관 방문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기대와 관심 속에 제8대 안산시의회가 새롭게 출범하였습니다. 그동안 안산시의회는 시민과 함께 소통하며 안산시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일꾼으로서 시민 여러분께 봉사해 왔습니다. 앞으로도 안산시의회는 항상 시민의 곁에 서서 민의를 수렴하고 투명하고 책임을 다하는 의정활동으로 시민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모범적인 의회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안산시의회가 더욱더 발전할 수 있도록 애정어린 관심과 사랑으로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리며 우리 시민 모두의 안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소통과 협치, 신뢰와 화합을 바탕으로 늘 시민의 작은 목소리에도 귀 기울이며 시민과 함께하는 열린 의정을 실현하겠습니다. 시민에게 인정받고 신뢰받는 의회가 되겠습니다. 산업, 문화, 해양이 어우러진 인간 중심의 도시 안산. 더욱 풍요롭고 모든 시민이 행복한 안산을 만들기 위해 안산시 의회는 늘 시민을 향합니다. 미래가 희망찬 도시 안산. 안산 시민의 곁에는 시민의 행복을 늘 생각하는 안산시 의회가 있습니다.